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형 에쿠스 신형 삼팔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키로수가 조금 있습니다. 이십만이 넘은 차량인데 가격은 너무나 착해요. 칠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이고요. 정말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에쿠스의 이 고질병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런 고질병 없는 에쿠스 신형 전자기어봉까지 있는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십삼 년형 이상부터는 전자기어봉이 기본 옵션이죠. 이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요. 어, 영상 빠르게 보시고, 어, 구매하실 분들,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어, 빠르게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차는 금방 판매가 되거든요. 얼마 전에도 육백만 원대 에쿠스 업로드를 해놨는데 진짜 폭발적으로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차량도 금방 판매가 됐고요. 이렇게 빨리 판매가 돼서 아쉬워하실 수 있, 있으니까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대형차 사는데 누유 있으면은 좀 화가 나잖아요. 자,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삼십이 더에 팔이사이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앞쪽 현가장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등속 조인트 쪽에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자, 미션 쪽도 누유 없고요. 깨끗하죠? 자, 엔진 하부 쪽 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저희 성능 받을 때 다 이 보긴 했는데 그래도 이쪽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 없고요. 자, 굉장히, 어, 성능 좋다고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거든요. 이쪽도 깨끗하죠. 뒤쪽에서 한번 볼까요? 뒤쪽에서 보시면 뒤쪽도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시면 누유 없죠. 깨끗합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자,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습니다. 배후오일도 전혀 새지 않습니다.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휠, 휠 깨끗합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휠은 깨끗하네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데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 앞에는 휠 스크래치 살짝 이렇게 가장자리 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tread도 똑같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이쪽은 깨끗하네요. 하부 쪽에 누유는 없었고요. 타이어 tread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메리트로 충분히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저런 부분은 조금 감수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내려놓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형 에쿠스 신형 삼팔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삼 년 구월이고요. 십사 년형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검정색 바디의 에쿠스 신형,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에요. 그 당시 때 신차가가 약 팔천만 원 정도, 약 팔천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인데요. 자, 어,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굉장히 크고 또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에쿠스 신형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저희 상세 설명란에 다둥이차 사이트 남겨놓도록 하고요. 어, 댓글로 또 보고 싶으신 차량 남겨주세요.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세로 그릴 또 많이 찾으셨네요. 그리고 라이트, LED 라이트도 많이 찾으시죠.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깨지거나 습기 찬 곳은 없는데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반대편은 사용감이 살짝 있네요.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 미비한 부분들이 살짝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도 문콕 살짝 있네요. 문콕 살짝 있습니다. 이쪽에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한 곳에 몰려 있고요. 자, 이 에쿠스 고질병 요것도 많이 부러져 있거든요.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자, 이 차량 이런 부분도 없어요. 자, 이렇게 굉장히 뻑뻑하게 깨진 곳도 없이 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주유구 버튼 이쪽에 있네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사용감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살짝 사용감은 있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봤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 가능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화질 좋죠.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자, 쓰리존 에어컨에 키는 두 개 있습니다. 자, 일반 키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자, 전자기어봉 십삼 년식 이상 붙어 있는 전자기어봉 있습니다. 조그 다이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후석 커튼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가고 드라이브 놓고 가면은 또 다시 올라옵니다.
왼쪽 하단에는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 전후방 센서 버튼이 있고요. 밑에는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이고요. 이 오토 홀드 굉장히 편하거든요. 드라이브에 놓고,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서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핸들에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에 있고요. 키로수, 아, 키로수가 좀 있어요. 이십오만 이천오백구십오 킬로미터, 이십오만 이천오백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보증은 끝났습니다. 제조사 정식은 보증 끝난 차량이지만 저희 성능장에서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따가 본인 열어서 엔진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 전동입니다. 아, 전동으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뒷자리에도 전동 시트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용감만 있습니다. B pillar 송풍구도 있고요. 또 전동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콘솔 박스에는 오디오 컨트롤러와 열선 시트, 그리고 요 릴렉스 기능이 있죠. 버튼을 누르면 조수석 시트가 이렇게 밀려나서 뒤에 계신 분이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릴렉스 기능이 있는 에쿠스 신형입니다. 이 기능 정말 편하거든요. 뒷자리 이 전동 시트 있는 걸 많이 찾으시는데 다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지 않습니까? 누유도 없고요. 키로수가 조금 있다는 게 단점이고, 또 뭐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들이 있는 게 단점이었는데요. 그 외의 부분들은 정말 엔진 소리 너무나 좋고요. 누유도 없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한 에쿠스 신형. 자, 가격 궁금하시죠? 시세는 한 팔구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거든요. 천만 원 좀 안 되는 차량인데 저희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에쿠스 신형의 가격은요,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주위에 에쿠스 신형 전자기어봉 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육백팔십만 원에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 전자기어봉 있는 에쿠스 신형 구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자, 빠르게 문의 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쿠스 신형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